충주 LNG발전소 추진을 두고 인근 주민들이 강한 불신을 보인다는 소식 얼마 전 전해드렸는데요.
2년 전 시가 이와 관련된 MOU를 맺고도 주민이나 시의회에 알리지 않았다는 게 화를 키웠는데 앞으로 시가 체결하는 모든 협약을 공개하도록 조례 개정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충주 중앙탑면 드림파크 산업단지에 LNG 복합발전소가 들어선다는 소식에 지역사회에선 인근 거주 주민들을 중심으로 반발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주민들은 사업 추진 과정에 강한 불신을 보이는 상황으로 2년 전인 2023년 7월 시와 드림파크 개발, 동서발전이 관련 MOU를 체결하고 이를 알리지 않았고 수년 뒤에서야 알게 됐다는 점이 불신이 커지는 씨앗이 됐습니다.
일단 MOU 체결하고 다른 도시들은 바로 공고를 해서 주민들 알렸는데 여기는 2년간 일단 알리지 않았고.
제가 올해에도 의회에서 자유발언을 통해서 제 주장을 펼쳤었지만 행정이라는 게 시민들이 모르게 진행되어서는 안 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고 우리 옆에 음성군에서도 발전소를 지었지만 23년도에 MOU를 체결하고 지금까지 몰랐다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고요.
이에 시는 당시 구체적으로 정해진 바가 없었고 시의회 보고 대상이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반감은 여전한 상황. 이 같은 사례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충주시의회에서 조례를 바꾸기 위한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영기 시의원은 업무 제휴 및 협약 등에 관한 조례 중 기업 투자 유치 촉진과 편의성, 보안 유지를 위해 일부 사안에 대해 의회 보고 예외 조항을 둔 점을 문제로 보고 이 예외 조항을 개정해 시가 체결하는 모든 협약을 공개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환경을 또 이해되시기 때문에 거기 뭐 기업의 뭐 특수한 비밀이라든지 뭐 이런 게 들어갈 게 없는데 만약 문제가 된다면 얘기할 그리고 본회에서 뭐 시민의 반발이 예상되는 그런 MOU 같은 경우는 미리 좀 공개를 해서 시민분들과도 좀 이해를 구하고 공청회도 여러 번 하면서 이런 그 환경 문제라든지 이런 우려를 불식을 했다고 하면은 시민들의 반발도 지금보다는 조금 누그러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좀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이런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또 긴급히 추진해야 하거나 보안 유지가 필요하면 일정과 방법, 내용 등에 대해 동의를 얻으면 보고 일정을 달리 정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마지막에 다 끝난 다음에 정회하고 저희는 그 뭐 토지를 주기로 했는데 아니면 건물을 빌려주기로 했는데 이거 근데 그 예외 조항 사이에서 이번에 LNG 발전소 건을 달리할 수 있다라고 수정 의견을 했거든요.
유 의원은 개정안이 의회를 통과하면 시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할 수 있고 각종 오해나 갈등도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국토부하고 저희하고 의견이 좀 안 맞을 때는 불이가 원칙적으로는 우리 의회에 그 MOU 한 내용을 공개를 해야 되지만은 이 예외 조항 때문에 공개를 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그 예외 조항을 조례에서 전부 다 삭제하면서 이제는 모든 과정들, 시에서 하는 모든 MOU를 충주시의회에 보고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뭐 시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밀실 행정이라든지 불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말끔하게 해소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조례 개정은 입법 예고 후 9월 10일쯤 예정된 상임위원회 심사의 문턱과 같은 달 16일 본회의 승인의 관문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은아입니다.